저희가 아는 아이요.
자, 이거 봅시다. 조건 영작이죠. 여기서부터인데, 다음 우리말과 일치하도록 가로 안에 어구를 활용하여 조건에 맞게 영작하시오 그랬습니다. 조건이 뭐냐면 <clears throat> 가주어 진주어를 사용하라.
네.
이때에서 사용하라 이 말이죠.
예.
필요시에 어형을 바꾸어도 좋다 그랬어요. 자, 7번에 회사 로고를 만들어 디자인할 때 로고가 첫눈에 기억하기 쉬워야 한다는 것이 우선사항이다. 이 말이죠. 그러면 요렇게 자르면 이걸 이제 <clears throat> 부사절로 처리를 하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로고가 첫눈에 기억하기 쉬워야 한다. 요까지를 한 문장으로 삼아 놓고, 맞습니까?
네.
근데 다시 는이 붙어 있고 것이 이렇게 붙어 있다고.
네.
어? 자, 요렇게 이제 <clears throat> 주어가 몇 개인가, 우리말 의미 주어가 로그가 한 개, 그 다음에
쉬워야 한다는 것이.
한다는 것이 이렇게 두 개다, 그죠?
네.
응? 자, 이렇게 주어가 두 개일 때 우리가 뭘 써주는 게 좋다?
네.
가주어 진주어를 써주는 게 좋다 이 말이죠. 이럴 때.
네.
그 다음에 또 우선사항이었다 이 말이잖아.
네.
그것이 우선사항이었다. 자, 그러면 자 보자. 뭐뭐 하는 것이, 자, 우선사항이었다. 뭐뭐 하는 것이 우선사항이었다를 한번 영어로 표현해 보자고. 그러면 자, 이게 뭐가 될까? 얻는 이가 붙어서는 이게 주어가 오겠죠?
네.
자, 그러면 주어가 될 수 있는 게 모두 몇 가지? 9가지 중에 하나가 여기 온다 이 말이야.
네.
어? 그 다음에 우선사항이었다니까 이 주어가 was, 그 다음에 우선사항은 뭐라고 표현할까? A priority 이렇게 되는 거지.
A priority. 네.
priority, 우선사항이었다 이렇게 되는 문장이죠. 맞나요?
네.
그러면 이거를 작문을 할 때 항상 긴 작문은 우리말 short sentence로 이렇게 나누어 보는 훈련을 쌓으면 좋다고.
네.
자, 처음에가 뭐야? 회사 로고를 디자인할 때인데, 자, 주어가 없죠?
네.
그럼 일반적인 상이니까 우리가 이 말이야. 우리가 회사 로고를 디자인한다. 이렇게 한 문장을 만들고요.
네.
<clears throat> 두 번째는 우리가, 그 다음에는 우리가 할 필요 없이요. 로고는 첫눈에 기억하기 쉬워야 한다. 이렇게, 응? 쉬워야 한다. 요렇게 한 문장 만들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뭐뭐 하는 것이 우선사항이다.
네.
이었다. 이렇게 세 개의 sentence, short sentence로 잘라 놓는 거지. 응? 자, 그러면 우리가 회사 로고를 디자인한다를 어떻게 표현할까? 우리니까 we잖아.
네.
자, 디자인하는 중이다. 진행을 씁시다. 그러면 we 현재 시제를 쓸까요? 현재 시제를 씁시다.
네. We are designing
We are designing.
a company logo.
Company.
그 다음에
The company logo.
Company.
회사 로고는 뭐냐?
The company logo.
The company logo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The logo company 이래도 됩니다.
네.
The company logo 이렇게 하면 되고요. 자, 로고는 첫눈에 기억하기 쉬워야 한다. 그러면은 뭔가 로고 뭐뭐 해야만 한다니까 should 씁시다.
The logo.
의무적, 이게 뭐 법률적인 책임이 아니잖아.
네.
그러니까 should, 그 다음에 기억하는 것이 쉬워야 된다. 어떻게 할까? Should be easy. 그 다음에 기억하는 거는 to 부정사로 갖다 붙이는 거죠.
네.
To remember. 이른바 뭐야? To 부정사가 easy라는 형용사를 꾸미는 부사적 용법을 활용하면 되죠.
네.
그 다음에 첫눈에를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까?
A priority.
응? At first glance 여기 나와 있죠.
아, 예.
이게 at first glance예요. Glance, at glance라는 말은 일견에서 한번 힐끗 본다는 뜻이 at glance예요. 거기 first 넣으면 첫눈에 본다는 거죠. 그 첫눈에. 자, 그 다음에 머시기가 우선사항이었다. 요걸 집어넣어 준다는 거죠.
It was a priority.
맞나요?
예.
그러면 우리가 <clears throat> 여기 1번 문장에 뭐뭐 하는 할 때 이렇게 되잖아.
네.
접속사를 뭐뭐 할 때를 넣으면 되겠죠.
네.
그러면 여기 뭔가 when 또는 while 넣어도 되지. 그죠? When, while 다 돼요.
네.
뭐 작문은 그래서 정답이 하나가 있는 게 아니야. 여러 개가 있는 거야. 자, 요렇게 갔어요. 디자인하는 동안. 그 다음에 자, 로고는 첫눈에 기억하기 쉬워야 한다는 것.
요렇게 연결해 보자. 맞죠?
네.
그러면 여기 지금 주어 동사 문장이 왔잖아.
네.
문장과 여기 우선이었다라는 was a priority라는 동사를 연결하려면 뭐가 필요해? 접속사가 필요하다 이 말이지. 어? 근데 여기 log should be easy to remember at first glance 하면 이게 완전한 문장일까 불완전한 문장일까?
완전한 문장.
응?
완전한 문장.
그럼 너무 빵점이야 임마.
오.
왜냐? 여기 to remember의 목적어가 없는 거야 지금. 응?
음.
to부정사가 타동사, to 동사 원형이, 어?
네.
이 원형이 타동사일 경우는 반드시 목적이 있어야 돼 문장에.
음.
그러니까 뭐뭐에 기억하다잖아. 자, 그러면 자, 뭐냐면 I'm sorry. 요거는 그냥 그 is 꾸미는 거죠.
네.
참.
그래서 완전한 문장으로 볼 수도 있겠네요.
헤헤.
그러면은 자, 봅시다. 이것이 이걸 연결하니까 완전하니까 접속사 주어를 쓰려면 that이지.
네.
맞죠? 그러면 이걸 이제 한번 정리해 보자. That log 그 다음에 should be 그 다음에요.
Easy. Easy
그 다음 어떻게 되나? Easy
to remember.
to remember at first glance. At first glance를 여기 넣어도 되고요.
근데 a priority는 어디 들어가야 돼요?
Glance 이렇게 넣고요.
네.
그 다음에 어디 가야 돼? Was a priority 이렇게 넣으면 되겠죠.
네.
근데 요럴 때 이제 가주어 진주어를 활용해라 그랬잖아.
예.
그럼 여기 it을 집어넣고 이걸 뒤로 보면 돼.
음.
되죠.
오.
그 이게 작문도 이렇게 배울 때부터 긴 문장은 한글로 주어진 문장이 길다.
네.
그럼 이걸 short sentence로 한글로 자르는 거야. 그걸 습관을 들여야 돼. 그래 자르고 문장을 연결하는 그 문장이 연결하는 기능어가 뭐야?
접속사.
접속사. 맞죠?
네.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
관계.
응? 이런 것들을 이제 활용해서 문장을 이어붙이면 된다는 거죠. 그 가운데 이제 조금 난이도 있는 게 이런 거예요. 가주어 진주어를 활용하는 거.
음.
그래서 이걸 이렇게 써도 틀렸다고 할 수 없죠.
네.
그래서 이게 이제 요렇게 가주어 진주어를 사용하면 어떤 요렇게 요거 that절을 그냥 주어로 쓴 문장하고 가주어 진주어를 썼을 때 사실은 작문의 점수는 가주어 진주어를 쓴 사람이 훨씬 좋은 점수를 받아요.
음.
응? 그냥 that절을 주어로 쓴 것보다.
네.
그런 차이점이 있을 뿐이지 이거를 이렇게 쓰거나 저렇게 쓰거나 다 마찬가지요. 응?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여러분들이 사실은 중학교 때까지 문법은 대충 다 배웠거든요.
네.
그러면 쌤이 항상 하는 이야기가 중학교 때 배웠던 내용을 가지고 영어 speaking이나 writing으로 표현 못할 게 없어요. 다 표현할 수 있어요. 그 정도로 중학교 영어가 중요한 거예요. 근데 그걸 왜 못하느냐? 우리 애들이 습관이 안 된 거지. 습관. 교육적으로 그걸 이렇게 습관화 시키질 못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애들이 뭐 10년 영어를 배워도 안 되는 거지. 근데 머릿속에 이론은 다 들어가 있어.
네.
다 돼 있다고. 그러니까 우리 기성세대들도 옛날에 영어를 배울 때 여러분하고 똑같은 코스를 밟았잖아. 암기 영어를 배웠거든. 암기 영어를 배웠다가 그 다음에 이제 어디 가서 혼이 안 나야 돼. 어디 가면 대학을 가거나 사회에 나가서 외국인하고 직접 부딪히고, 그죠?
어학원.
외국인하고 영어로 수업도 듣고 speaking 시간에 speaking도 하고 그 다음에 또 사회에 나가가지고 실제로 무역 거래를 하거나 뭐 이렇게 영어를 이제 주된 도구로 이렇게 활용하게 되는 단계에서 한번 부딪혀야 돼. 부딪히다 보면은 뭐가 자기 영어가 이게 형편없다라는 걸 알게 된다. 근데 그 형편없다는 게 어휘나 문법이나 구문적으로 형편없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다만 뭐가 안 됐다?
사람.
정리정돈이 안 된 거야. 다시 말해서 practical. 그걸 구사할 수 있는 구사력이 조금 익숙해 있지 않기 때문인데 그건 금방 돼요.
네.
쌤도 개인적으로 경험에 의하면 옛날 포스코수출부 시절에 바이어들 상담이 제대로 안 돼가지고 그때 이제 서울 종로 2가에 파고다 외국어학원 새벽반에 이제 등록을 해가지고 새벽반에 강의를 듣고 출근하고 뭐 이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그래서 이 글의 영어에 익숙해지면 사실은 speaking을 못 잡을 것 같죠.
네.
오히려 speaking을 글의 영어에 익숙해진 사람이 speaking을 나중에 조금 더 추가로 익숙해지면 훨씬 잘하게 돼 있어요. 왜냐? 어휘 구사력에서부터 차이가 나거든.
네.
그냥 speaking만 이렇게 생활 영어만 이렇게 막 배운 사람은 나중에 글의 영어를 먼저 접한 사람을 따라가지 못합니다.
글의 영어를 접한 사람은 풍부한 어휘, 문장 구사력, 왜? 문법을 다양하게 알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게 이제 나중에 편차가 커져요.
음.
그래서 이제 뭐 요쪽으로 가든 뭐로 가든 어디 가든 서울만 가면 되는 건데, 어? 근데 이제 나중에 지나고 보면 글의 영어에 익숙한 친구들이 오히려 말의 영어를 더 풍부하게 구사할 수 있습니다. 그런 점들이 있어요.
쌤은 혹시 포스코 본사였어요, 쌤은?
나는 본사였습니다. 쌤이 그 뭐 포스코 바로 본사 갔겠냐? 쌤 포항에서 연수받고 광양제철소에서 한 1년 근무했죠.
아,
그러다가 서울 본사로 올라갔죠.
음,
시체로 올라갔죠. 세상 만사가 뭐 하루아침에 빵 뜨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뭐 차츰차츰 되는 거지. 그렇죠. 8번에 지구의 미래가 기후변화를 멈추는 것에 달려있다는 것이 현실이다. 아, 지구의 미래가 기후변화를 멈추는 것에 달려있다는 것이 현실이다. 이 말이죠.
네.
응?
좋아, 네.
자, 그러면 지구의 미래는 달려있다라고 먼저 회화를 하듯이 한번 해보자. 자, 지구의 미래 뭐라고 할까?
The future of
어,
The future of the earth. 맞죠? Depends on. 그 다음에 기후변화를 멈추는 거니까 바로 speaking으로 하면
stopping
Stopping climate change.
stopping, 그 다음에 climate change. 맞죠?
예.
그게 현실이다 그랬어. 그럼 앞에다가 뭘 붙이면 돼? It is 현실이다. Reality that.
네.
조금 전에 했던 거. 갖다 붙이면 되잖아.
네.
이게 뭐야? 글의 영어가 곧 말의 영어라는 거야.
쉽다.
응? 이건 안 적어도 되겠죠?
예.
그러면 그렇게 가주어 it을 내세우고 It is a reality that 이렇게 치고 나가면 되죠.
네.
그죠?
네.
자, 조건 영작입니다. 다음 우리말과 일치하도록 가로 안에 어구를 활용해서 조건에 맞게 영작하시오. 각 8점입니다. 강조 구문을 활용하라 이 말이네요. 요거는 가조 진조보다 여러분 좀 어려울 거예요.
오.
필요시 어형 변화를 해줘야 된다. 아홉 번째, 그 행사를 연기하는 것은, 자, 요런 거 잘 보자. 행사를 연기하는 것, 얻는 이가니까 이게 주어잖아.
네.
네.
어?
네.
근데 뭘 달았어? 얼러를 달았지.
네.
그러면 딱 감이 와야 돼. 목적어를 달면서 주어 역할을 할 수 있는 게 뭐야?
그게 뭐 부정사 동명사잖아. 어? 그럼 감을 빨리 잡아야지. 그 다음에 또 이제 이게 이제 구로서 표현하면 부정사 동명사로 표현하고 이걸 절로도 표현하잖아.
네. 네.
네.
그럼 that절, what절, whether, whether는 안 되겠네. 명확한 사실이니까. 그죠? 어? 그럼 that이나 what절로 이렇게 주어 삼으면 된다. 그 다음에 바로 예상하지 못한 폭우였다. 이 말이지.
네.
네.
바로 이게 뭐야? 쌤이 이야기한 다름 아닌 이런 뜻이지.
네.
응? 어. 예상하지 못한 폭우였다. 그러면 폭우였다 이래놓고 이 뭐, 니은으로 끝나니까 이거는 무슨 기능이야?
형용사.
형용사 기능이잖아.
네.
그럼 갖다 붙이면 되는 거야.
음.
폭우다 이래놓고 그 뒤에 형용사 상당하고 여덟 가지로 이걸 표현하면 된다 이 말이야. 응?
음.
그러니까 문법이 왜 중요해? 왜 중요하냐면 문법을 알고 나면 자연스럽게 말로 연결될 수 있다는 거야. 자, 그러면은 봅시다. 그 열매 행사를 연기하는 것은 그랬어요. 그러면 자, 어떻게 표현할까?
It was unexpected high heavy rain.
It is unexpected heavy rain.
연기하는 게 delayed잖아.
네.
어? 어. 그 다음에 the annual festival. 그 다음에 delayed잖아. 맞죠?
네.
어. 근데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봐라. The annual festival. 자, delay는 여기 자동사로도 쓰이거든요.
네.
그러면 이게요, 완전한 문장이에요. 근데 이게 주어 동사잖아. 그러면 연결하자. 접속사 that으로 연결하는 거야. 돼. 맞지?
네.
그것이 예상치 못한 폭우였다 이 말이죠. 그러면 예상치 못한이라는 놈을 형용사 한 단어로 표현할 수 있죠.
Unexpected.
응?
Unexpected
그게 뭐야? Was unexpected. 그 다음에 폭우는 뭐야?
heavy rain.
heavy rain 이렇게 쓰면 되잖아. heavy rain 맞죠?
네.
자, 여기다가 it 갖다 붙여. 그 다음에 that절 갖다 붙여. 그럼 됐지.
네.
그럼 되죠. 작문이 뭐 어려워. 근데 여러분이 작문하는 방법을 강의를 못 들어서 그렇지. 응? 그렇게 이렇게 접근하면은 작문도 쉽다는 거지.
예.
10분에 많은 심리학자와 독자들이 기리는 것은 바로 그 저명한 학자의 지적 업적이다. 아, 요 얻는 이가니까 요게 주어네요.
네.
기리는 것이야. 어? 요것도 주어네요.
네.
바로 그 저명한 학자의 지적 업적이다. 자, 그 저명한 학자의 지적 업적이다부터 먼저 해보자.
It was
아니, 그냥 그 저명한 학자의 지적 업적이라는 걸 구로서 표현할 수 있죠. 뭔가? 응?
the prominent scholars intellectual intellectual achievement.
지적 업적이 뭐야? Intellectual 업적이 achievement잖아. 그 다음에 of the prominent scholars 이렇게 쓰는 거죠.
네.
맞나?
예.
봐봐. 그래서 intellectual achievement of the prominent scholars 이렇게 하는 거죠. 응? 업적이다. 그 앞에 be동사 붙이고 이렇게 쓰고요.
네.
그 다음에 많은 심리학자와 독자들이 기리는 것입니까? 뭡니까? 기리는 것이죠.
네.
어? 그러면 주어로 많은 심리학자가 뭐야?
Many psychologists.
Many psychologists and readers잖아. 이 사람들이 기리다라는 말이 celebrate거든.
아, 예. 네.
맞나?
네.
Celebrate 다음에 뭐 쓸까? 이걸 목적으로 삼으면 되잖아. 맞지?
네.
응? 응. 응. 자, 그러면 자, 이렇게 볼 수도 있죠. 어떻게 해요? 자, 보자. That 그 다음에요. Many 뭐요? Psychologist
And readers.
and readers 그 다음에 celebrate 이렇게 나오는 거죠.
네.
네.
Celebrate 복수니까 s 안 붙죠.
네.
됐나요?
예.
그래서 요 사람들이 뭘 기려? 그 저명한 학자의 지적 업적을 기린다 이 말이잖아.
네.
강조 대상어구를 앞에 내는 거지. 그게 뭐야? 그 저명한 학자의 지적 업적 뭐요? Intellectual achievement. 그 다음 누구예요?
The prominent scholar.
Of the prominent scholars 이렇게 넣으면 되잖아.
예.
그 다음에 뭐야? It was 이렇게 쓰면 되죠. 그러면 이게 뭔가 이때 강조 구문이 되죠.
네.
맞잖아.
네.
자, 다시 복습해보자. 이 강조구문, 이때 강조구문 가주어 진주어 어쩌라?
네.
이 be동사 that 없애고 문장을 만드니까 요 celebrate의 목적어가 바로 여기 뜨잖아.
네.
네.
문장이 성립하죠.
네.
그럼 이때 강조구문이 돼.
음.
고난도 11번을 보겠습니다. 어떤 자극이 개인 관심의 초점이 될지를 결정하는 것은 바로 개인에 의해 소유된 지식이다. 자, 어떤 자극이 초점에 될지를이야. 어?
네.
어? 어. 자, 이걸 목적으로 삼으면 되겠네. 맞잖아?
네.
그걸 결정하는 것은이야. 그럼 얻는 이가 이게 주어네. 주어인데 목적어를 취하면서 주어를 취해야 되는 거야.
네.
어쩔 거야? 구로 표현하면 부정사구, 동명사구. 절로 표현하면 that절. 딱 패턴이 나오잖아. 바로 개인에 의해 소유된 지식이다. 개인에 의해서 소유된 지식. 자, 소유된이라니까 이게 뭐야? 수동의 개념이죠.
네.
응? 소유된 지식.
네.
그럼 owned knowledge.
Owned knowledge.
어? 뭐 아니면 possessed knowledge. 응?
어, individual.
by individual 이렇게 쓰는 거야. 자, 그것이 앞에 it, 그 다음에 is, 그 다음에 뭐야? possessed knowledge 이렇게 쓰는 거지.
네.
그 다음에 that 접속사 치고, 자, 어떤 자극이 개인 관심의 초점이 될지를 이 말이야.
네.
결정하는 거. 그럼 결정한다가 동사잖아. 응?
네.
응. 결정하는 거야. 그러면 어떤 자극이 결정한다 이 말이죠. 그럼 어떤 자극이야?
네. Which stimuli.
Which stimuli 맞죠?
네.
그 다음에요. 뭘 결정해?
초점. 개인 관심의 초점.
관심의 초점이죠. 관심의 초점이 뭐야?
뒤에 나와 있어요.
근데 그 밑에 나와 있어요.
The focus on the individual's attention.
쭉 나와 있죠. 그렇게 쓰면 돼요. 응? 그래서 작문도 여러분들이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이 이제 작문에 너무 낯서니까 작문이 어려워 보이는 거지요. 사실은 작문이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래서 쌤도 개인적으로 고등학교 때까지 이렇게 영어를 조금 한다고 하고 대학을 들어갔는데, 대학에서 이제 첫 시간에 연작문 시간에 이상준 교수님이라는 분이죠.
네.
그분을 만나가지고 작문에 눈을 뜨게 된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이제 그분이 이렇게 가르쳤어요. 긴 문장을 처음에 쪼개는 방식부터 해갖고 이제 가르쳤어요.
음.
자, 좀 쉬었다 오겠습니다.